송승환의 원더풀 라이프 구독, 좋아요, 화예!
송승환의 원더풀 라이프. 보험을 넘어 고객의 일상과 미래를 지키겠습니다. 삼성생명.
송승환이 만든 가족 뮤지컬 정글북이 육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눈앞에서 펼쳐지는 화려하고 실감나는 정글의 세계, 궁금하지 않으세요? 지금 예매하시면 다양한 할인 혜택까지.
올 여름 송승환의 가족 뮤지컬 정글북과 함께하세요. 안녕하세요. 원더풀 라이프의 송승환입니다. 아, 이 시간에 늘 정말 소중한 분들, 귀한 분들을 모시려고 제가 애를 쓰는데 오늘은 정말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우리가 한평생 티비에서 이분을 봤고 대한민국 남자라면 또 우정의 무대라는 프로그램을 우리가 잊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제가 뭐 길게 소개할 필요가 없는 우정의 무대의 그 주인공, 그리고 평생을 우리 곁에서 웃음을 주셨던 뽀빠이 이상용 선생님을 원더풀 라이프에 모셨습니다. 아유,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아, 아직도 이렇게 건강하신 모습 보니까 정말 좋습니다.
아직도라니 애들인데.
<laughs>
전 그렇게 생각해요.
아니, 이제 여든이 넘으셨잖아요.
제 나이가 이제 구구단 끝자리입니다.
구구팔십일. <laughs>
아,
천구백사십사 년생 잔내비, 네, 그러시네요.
예, 잔나비, 원숭이띠.
아이고, 참 대단하세요.
대단하십니다.
아, 뭘 대단해요, 저야 뭐.
이야, 이 꼭대기에서.
<laughs> 근데 정말 그, 그렇게 건강하신 비결이 뭐예요? 아직도 정말 그 뽀빠이의 이, 이, 아, 이거 있으시네, 아직도.
지금도 체육관에서 오거든요. 예, 아직도, 어, 매일 하는데 헬스클럽을.
<laughs> 지금도요.
예, 하루도 안 빼고 해요.
아, 아, 매일 아침 운동.
예, 육십육 년째. 안 하면 안 돼요.
아,
뽀빠이는 안 아픈 걸로 돼 있고,
<laughs> 그렇죠.
병원에 한번 갔더니 로비에 있어서, 어, 뽀빠이도 병원 다니네?
네.
안 아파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요새 좀 몸이 안 좋잖아요, 자도.
그렇죠.
그래서 한 사람이 너는 아파서는 안 된다.
어, 어, 그렇죠.
아프면 안 된다. 뽀빠이는 안 된다. 이게 굉장히 부담스럽고, 제가 이렇게 힘들어요.
어,
그렇게 말 들으면.
음, 그렇죠.
나도 사람이고 똑같이 우리 친구들 지금 산에 들어가서 안, 안 나오는 애들 많거든요.
어. <laughs> 그렇죠.
걔네들 보면 다 순서인 것 같아.
아, 아.
기대로 안 가는 게 다행이에요.
<laughs> 정말 대단하세요. 오늘 저기 선생님 오신다고 그래서 저희가 뭐 선물을 좀 준비했는데요.
음.
우선 이거는 그 건강 보조식품 약인데, 요거는 이제 맵고 짠 거 먹잖아요.
야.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음, 음, 음.
그래서 위가 편안해지는 그런 건강 보조식품이고, 아주 귀한 원료가 들어가는데요.
음.
꾸지뽕잎 추출물이 들어간다고 그래요. 품이고, 요거는 그 혈당 좀 높으시다고 그랬잖아요.
예.
혈당 낮추는데 아주 좋은, 저도 먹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요, 탄수화물 위주로 식사를 하는 한국인에게 좋다고 합니다. 주 원료가 핀란드산 프리미엄 아틱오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콜레스테롤 또 많잖아요.
음.
그거 줄이는 거. 예.
어, 딱, 딱 필요하네.
예, 필요한 거. 콜레스테롤 개선 기능성 원료 홍국이 들어가 있습니다. 야, 그 제가 이제 선생님 나오셔서 인터넷에 뭐 이런저런 것들을 좀 찾아보고 하니까, 와, 이 출생서부터가 이게 드라마틱 하시더라고요, 정말.
이야. 아유, 아유, 비극이죠, 비극.
아니, 그러니까 얘기 좀 해주세요. 어떻게 되신 거예요? 그 출생이.
제가 이제 우리 엄마가 나를 갖고 부여라는 데서 백두산까지 걸어갔어요.
네. 부여에서 백두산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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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달간. 나 뱃속에 넣고
어, 왜요?
아버지가 백두산에 있다고 그래서 그 가니까 아버지가 웃어.
아, 아,
그리고 울면서 또 내려오셨어.
백두산에서 부여까지 걸어서.
예, 그 부여에 가서 났어.
아,
걸어, 트럭도 타고 막 그랬지.
예,
그래서 났는데 울지를 않아.
아기가, 어, 네네.
예, 내가 힘이 없어서.
아,
엄마가 백두산에서 오시면서 먹은 게 뭐가 있겠어?
그렇죠.
먹었다는 게 뭐냐 기억나는 게 돼지우리에 밥 줄 때.
예,
그러면 돼지우리 뒤에 숨어 있다가 밥 주고 들어가면 얼른 와서 밥 건더기.
어, 아이고, 어,
어, 그거 거기서 국 짜가지고 잡수시게 기억에 남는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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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렇게 먹고 열 달간 왔어요. 무슨 영양 공급이 되고 안 주고 게다
그렇죠.
딱 났는데 울지를 않는 거야.
어,
그래서 외삼촌들이 야 이거 살려봤자 병덩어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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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없애자. 엄마는 아파서 막 누워있고. 그 없애기로 하고 이제 나를 산속에 묻, 묻자.
어,
근데 묻는 걸 이모가 봤어요.
예,
이모가 그냥 쫓아가서 캐가지고 솜에다가 돌돌돌 말아가지고 이틀 만에 살아온 게 저예요.
어,
그러니까 이틀 만에 물 한 모금 저다 모금 안 먹고 안 죽은 게 참 다행이죠.
아, 어, 대단하네요.
끈질긴 거지.
그때 이모가 그럼, 아, 어린 이모네, 정말.
여섯 살. 예, 예, 예.
아,
마루에서 책 보다가 그 묻는 걸 보고 안 된다.
음,
엄마 운다. 언니 운다. 음, 그래서 살아서 이모를 지금까지 모시고 삽니다.
음. 아, 지금 아직 생존해 계세요.
예, 이제 팔십팔 세인데 은인이지.
아, 네. 아, 그러네요. 생명의 은인이네요, 정말.
예,
매장된 아이를 다시 끄집어내서 그 여섯 살 아이 이모가, 음, 음,
그래서 그 외삼촌, 외삼촌 둘 다 묻기로 한 사람, 그 죽었을 때는 안 갔어요.
그러실 만도 하겠다.
예, 예, 예.
아, 아,
그래서 어머님이 돌아가실 때 이모한테 잘해라.
아,
이모가 내 생명의 은인이다.
아, 아,
그래서 이모를 많이 좀 사랑하고 좋아하고 있죠.
아, 아. 그럼 그렇게 뭐 겨우 생명을 구했지만 영양 상태가 어릴 때 저, 정, 정말 안 좋으셨겠네.
빵점이죠, 빵점. 그래서 이백여 명의 동네 아줌마들의 젖을 돌아가면서 먹고 자랐어요.
젖동량. 어, 어.
음. 왜냐하면 이 내가 장손이거든.
예.
장손이 저렇게 약하니 뭐.
음, 음.
그래서 걸음마를 세 살 때까지 못했어요.
아, 세 살 때까지 못 걷고, 어.
예, 일어설 수가 없지. 힘이 없어서.
힘이 없으니까.
예.
어.
그렇게 약하던 제가 <laughs> 지금 뽀빠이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정말 대단한. 그럼 그렇게 영양이 부족해서 걷지도, 세 살 때까지 걷지도 못하던 그 국민학교는 들어가셨어요, 그래도.
예. 아이고, 그럼요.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를 들어가 너무 약한 거야.
음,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도 그 처마 밑에 앉아서 체육대회도 못, 운동을 못 하니까, 예, 그 처마 밑에 쪼그리고 앉아있고 햇빛에 빛나는데 거기 앉아있고, 그래서 시체 같은 생활을 했죠.
음. 구경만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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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던 제가 이제 열 살 때까지 안 아픈 병이 없어.
아, 그러네.
약하니까. 그래서 성인병까지 네 개를 앓았어.
어린 시절에, 아이고, 음,
병 덩어리지. 그래갖고 이제 살았는데 지금 보면 열한 살에 죽겠으니까 우리 삼촌이 안 된다.
음, 음,
우리 집안의 기둥이 저 지경이니 뭐 뭘 믿냐.
음, 음,
그리고 아령을 하나 사갖고 오셨어.
아, 음,
조그만 아령. 그걸 시작한 거야. 그, 예.
어, 열한 살 때, 아, 어,
그러니까 뭐가 나와. 좀 요만한 근육, 그 왔다 올챙이 같은 게. 어, 저기 이거 계속 가면 저게 크겠다. 그리고 팔이 크겠다.
어, 예, 예,
이런 어린 생각에 목숨 걸고 했어요.
아,
도시락을 안 가져가도 아령은 가져갔는데 학교에.
음, 음.
그 막.
계속 운동하셨구나.
예. 그래서 어, 칠 년 동안 했나?
어.
그 나가게 미스터 대전 고등학교야.
그러니까 대- 그때 보디빌딩 같은 것도 하셨다며요, 고등학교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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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디빌딩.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때 내가 나간 게 미스터 대구.
음,
거기서 이제 상을 타고.
예,
그리고 이제 고려대학교 가서 육십삼 년도 들어가서 육십육 년도 고대 응원단장을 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응원단장 하셨죠.
음.
어, 그러네요.
그리고 거기서 미스터 고대가 돼요. 몸 좋았습니다. 근데 예, 고려, 고려대학교 역도부 주장했고, 또 또 사일구 뭐 데모 같은 거 그것도 앞, 앞장서고 그러다 뒤지게 혼나고 그랬던 생각이 나는데 태어날 때하고 그렇게 다른 사람이 없죠.
기억나죠? 옛날에 그, 어, 어. 네. 네. 어, 정말 그렇게 거의 영양실조로 걷지도 못하고 뭐 온갖 병치레를 다 하던 그 어린 소년이 아령 하나로 일단 시작하신 거네요.
그래서 음, 예, 먹을 게 없어갖고 그때 그 송화가루, 즉 솔가루에 하얀 가루 그거 비닐 봉지에 갖고 털러 댕겼어요.
어. 음. 네, 네, 네.
그걸 털어가지고 뭉쳐 떡해 먹고 또 소나무 껍질, 껍데기 그거 칼로 벗겨다 삶아서 그거 쪄먹고 그랬어요.
어, 음. 아, 네. 어, 어.
그래서 지금 애들 보면은 참 행복한 거죠.
그렇죠.
예.
뭐 사십사 년도면은 이제 해방 한 해 전에 태어나신 거고, 뭐 이제 또 육이오 사변이 터졌겠네요.
아유, 예, 예, 예. 육이오 일사후퇴.
음.
아유, 다 겪었죠.
다 겪으시고.
그때 엄마가 꼭꼭 껴안고 귀를 막고 할 때 그때가 육이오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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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창문에 비행기가 왔다 갔다 해. 그 생각에서.
네.
아.
그렇게 어렵게 이 힘든, 정말 육체적으로 너무 힘드셨을 텐데 그걸 극복하시고 뽀빠이란 별명을 <laughs> 가지시게 된 건 정말 기적 같은 일이네.
<laughs> 기적, 기적. 남들은 모르죠.
아, 아.
그래서 김수용 감독이라고
네, 김수용 감독님.
나를 보더니 영화 하나 만들자, 너.
어, 어, 어,
어? 영화 되겠다. 입지전적으로 어떻게 그렇게 살 수가 있냐.
어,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데.
어,
그래서 지금도 살기 어렵지만 별거 아니야.
음, 음,
나는 책을 좋아하는데 한 달에 한 이십 권 읽어요.
네. 어휴, 많이 읽으시네.
예, 그것도 좋은 거 다 메모해요.
예. 음, 옛날부터 메모광이시잖아요.
메모한, 메모한 노트가 백오십 권.
예,
그 이제 이런 걸 내가 갖고 댕겨요.
어, 이건 재밌는 얘기 적으신 거 아니에요?
아이고, 엑기스. 여기도 한 줄만 해도 죽어.
오늘
근데 남들이 가져가서 할까 봐 비밀로 암호로 해놓은 거예요.
봐도 모르게, 남들은 봐도 모르게.
모르지, 모르지. 아유, 성철 스님 뭔지 알아?
어, 모르죠.
이거 나 내가 좋아하거든요, 성철 스님은.
예, 예.
응? 그분이 하신 말씀이 걱정 마라.
음,
참 좋은 말이야.
음, 음,
걱정 마라. 걱정을 하려면 두 가지만 걱정해라.
음,
나을 병인가 안 나을 병인가.
음,
나을 병이면 걱정하지 마라.
아,
안 나을 병이면 두 가지만 걱정해라.
아,
병으로 고칠 수 있는가 못 고치는가.
음, 음,
고칠 수 있거든 걱정하지 마라.
아,
못 고친다면 두 가지만 걱정하라.
아,
살 것이냐 죽을 것이냐.
음,
살 것이라면 걱정하지 말고 죽을 거라면 두 가지만 걱정해라.
음, 음.
뭐냐? 지옥 갈 거냐, 천당 갈 거냐. 천당 갈 것 같으면 걱정하지 말고 지옥 가는 것 같으면 무슨 걱정을 하자. 지옥 가고 말지. 그런 그 좋은 말씀을 내가 좋아하고, 예.
아,
참 훌륭한 사람.
어, 에,
또 우리 스님도 있잖아. 먹는 건 안 죽을 만큼만 먹어라.
음,
옷은 속살이 안 비칠 때까지만 입어라.
아,
운동은 죽을 때까지 해라.
아, 어,
그런 말씀이 계신데, 그런 분들의 책을 많이 보니까 음. 지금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누가 뭐라 그래도 나를 고맙고 또 감사합니다는 말을 하루에 오십 번 이상 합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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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도. 왜? 아, 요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바쁘고 <laughs> 이렇게 부르고 이렇게 갈 곳이 있고.
<laughs> 그렇죠. 네.
우리 친구들 진화하잖아요. 뭐하냐 그러면 자주 뭐 밥 먹었냐? 아, 어제도 먹었는데 뭐. 무슨 발전이 없는 거야.
아, 아,
어디 가야지. 아, 있어야지 가지.
아. 어,
아, 친구도 없어. 아유, 친구 있지만 주로 해도 밥 사러, 밥 사라고 할까 봐 안 받아.
음, 음, 음.
내가 사야 되잖아.
그렇죠.
음, 돈은 없지.
음.
마누라한테 돈 달라고 했다가 맞아 죽은 놈이 한 칠백 명 됐네. 그래서
일상에서 일생까지, 오늘에서 내일까지.
사모님은 키가 크시다며요.
백칠십삼.
그러니까.
뽀빠로 쫓아가면 젖꼭지야. 의자 들고 뛰던가 해야지 무슨. 그래서 작전을 꾸려갖고 도봉산 산에 움막을 지었어요. 나 결혼해서 살라고. 나 누나 아니면 죽는다.
음.
책임질래? 오케이. 남자는 하늘, 여자는 땅. 아, 여자는 땅이야. 하늘값 오르는 거 봤냐? 땅값 오르는 거. 꼼짝 못하는 거야. 우정의 무대가 생긴 것도 그래요. 만들게 그리운 어머니야. 아주 적중해서 적중.
빅히트죠. 빅, 빅히트죠.
어.
빅히트. 네.